여러분, 갑니다.
자, 그럼 오늘은 누가 산산조각이 날 차례일까?
꿰뚫어 버려주마!
임무 브리핑 같은 건 종이 쪼가리에 불과해. 네가 뭘 하고 싶은지는 이미 알겠어, 알겠다고. 서두를 필요 없어. 각자 몫을 챙겨줄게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다!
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. 모두 날 따라오도록!
여기에요.
준비 완료.
코코카 공격해.
당신이 쓸 약입니다. 받아주세요.
응, 듣고 있어.
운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이 한 발로 확실히 보여주지.
알겠습니다. 제가 돕겠습니다. 캐슬 3 준비를 완료하였습니다.
포포카네 여기
도착.
제게 용파.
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.
왜 그래? 검이여, 이 달밤을 갈라라.
여기 있었구나.
구급상자 당신이 쓸 약입니다. 받아주세요.
레버넌트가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?
미드나이트 오빠 돌아와. 오키드 언니가.